안녕하세요. 매쓰플랫 도우미 최쌤입니다. 지금부터 매쓰플랫 프린터 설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따라오실 준비 됐죠? 그럼 가볼까요? Here we go! 매쓰플랫 인쇄 기능은 구글의 크롬이라는 브라우저와 연동돼 있어요. 매쓰플랫 앱과 프린터가 설치된 데스크탑 PC 혹은 노트북이 구글 계정으로 연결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매쓰플랫이 설치된 태블릿 PC와 프린터가 설치된 데스크탑 혹은 노트북이 동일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돼 있어야 합니다. 이때 다른 계정과의 충돌을 막기 위해 학원 전용 구글 계정을 생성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한 학원에서 여러 쌤들이 다수의 태블릿 PC와 데스크탑, 노트북, 프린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구글 계정이 여러 개 로그인돼 있으면 서로 엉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학원 전용 구글 계정을 새로 생성하셔서 통일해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프린터 설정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만약 크롬이 설치돼 있지 않다면 네이버나 다음 등 포털 사이트에서 크롬을 검색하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크롬을 열고 주소창에 google.co.kr을 입력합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합니다. 이 구글 계정이 스마트폰에 로그인돼 있을 경우 출력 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학원 전용 구글 계정을 새로 만들어주세요. 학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주소창 오른쪽에 점 3개가 세로로 배열되어 있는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스크롤을 내려서 최하단의 고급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인쇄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프린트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클라우드 프린터 관리 버튼을 클릭하세요. 프린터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고 사용하려는 프린터를 선택해주세요. 여러 대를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사용하시는 프린터 외 팩스 등 사용하지 않는 기기는 체크를 해제해주세요. 프린터를 선택한 후 프린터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에서 구글 클라우드 프린터 설정은 끝! 이제 태블릿 PC에서도 설정을 해야겠죠? 태블릿 PC에서 매쓰플랫을 실행하고 문제지 탭을 터치합니다. 모의고사 기출 탭을 터치하고 모의고사 리스트에서 테스트로 출력할 학습지를 선택해주세요.
인쇄하기를 터치합니다. 구글 로그인 화면에 데스크탑 혹은 노트북과 같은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이 화면에서는 인쇄 매수, 프린트 범위 등을 조정합니다. 등록된 프린터가 여러 대일 경우 오른쪽 위 프린터 이름을 터치해서 출력할 프린터를 선택하시고요. 설정을 마치셨으면 인쇄하기 버튼을 눌러 테스트 인쇄를 해봅니다. 인쇄 작업을 실행 중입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면 Success! 매쓰플랫 프린터 설정 참 쉽죠? 이상 매쓰플랫 도우미 최쌤이었습니다. 안녕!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수학문제은행 솔루션 매쓰플랫.